안녕하세요. 어렵고 딱딱한 지식을 쉽고 재미있게 정리해드리는 지식퀸입니다. 십 년 안에 전세가 사라진다. 전세 절대로 살지 마라. 오늘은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한국에만 있는 독특한 제도인 전세의 미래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전세는 십 년 안에 사라질 것이고 사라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전세는 애초에 매매가 상승을 전제로 한 제도입니다. 경제 원리대로라면 전세가가 매매가보다 비싸야 하죠. 제가 미국에 있었을 때 미국인들에게 한국에만 있는 전세 제도 이야기를 하면 세입자들이 거의 공짜로 산다고 생각하더군요. 그들에게는 그런 제도가 없으니 왜 집주인들이 집을 반값에 빌려주는지 이해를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한국에도 전세가 없었습니다. 월세만 있었죠. 사글세라는 말 들어보셨죠? 과거 고도성장기는 집이 절대적으로 부족했던 시절이었고 집을 사기만 하면 오르던 시절이었습니다. 하지만 일반인들에게 은행 문턱은 높았죠. 왜냐하면 모든 금융은 대기업 중심의 수출 기업들에게만 집중되었으니까요. 그러니 돈이 많이 없는 집주인 입장에서는 월세를 놓기보다는 세입자의 전세금을 받아 집을 한 채 더 사놓는 편이 이익이었던 것입니다. 세입자들은 비싼 월세를 안 내서 좋고 집주인도 적은 돈으로 집을 유지할 수 있어서 서로에게 좋았던 것이죠. 결국 전세제도는 주택금융이 발달하지 않았고 주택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던 시대에 나온 일종의 사금융인 셈입니다. 그런데 시장 경제에서 가격이란 수요 공급의 원리에 따라 결정됩니다. 공급자의 마진이 남는 선에서 수요에 맞춰 중간 지점에서 결정되는 것이죠. 그런데 전세 가격은 항상 매매 가격보다 낮습니다. 지금은 전세가율이 높지만 십 년 전만 해도 매매가의 반 정도였습니다. 이처럼 공급자에게 마진이 전혀 안 남는 가격이 유지될 수 있었던 유일한 이유는 집주인들이 시간이 지나면 매매 가격이 오를 것이라는 확신을 가졌기 때문이었습니다. 한국에서 아파트란 늘 수요가 공급을 초과하는 재화였으니까요. 특히 서울 아파트는요. 누구나 서울 아파트를 가지고 싶어하고 그곳에 살고 싶어합니다. 결국 전세제도는 매매 가격이 상승한다는 것을 전제로 유지되는 제도이자 관행인 것입니다. 전세 제도를 유지하고 싶으면 집값 상승을 인정하고 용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전세는 좋은데 집값이 오르는 게 싫다면 그건 앞뒤가 맞지 않는 것입니다. 원래 한국인들은 내 집 마련에 대한 열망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결혼을 하면 허리띠를 졸라매고 내 집부터 마련하는 것이 평생의 꿈이자 과제였죠. 전세는 돈이 없을 때 잠깐 거쳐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때는 전세가 집주인이나 세입자 모두에게 이익을 주는 제도였던 셈입니다. 세입자들은 몇 년간 전세를 살면서 돈을 모아 집을 살 수 있었고 집주인들은 전세금을 받아 다른 곳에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십 년 전부터 이상한 생각이 광범위하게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전세를 사는 게 이득이고 집을 사면 하우스 푸어가 된다는 인식 말이죠. 왜 그랬을까요? 왜 전세를 사는 것이 이익이라고 생각했을까요? 표면적인 이유는 전세에는 세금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더 큰 이유는 집값이 안정되었던 시기를 사람들이 비교적 최근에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집값이 안정됐던 때가 거의 없었습니다. 유일한 예외, 즉 외부 충격이 아닌 자체 요인으로 집값이 안정됐던 시절은 딱 두 번이었습니다. 첫 번째 시기는 일기 신도시가 들어섰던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이고 두 번째 시기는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입니다. 비교적 최근의 일인 것이죠. 인간은 최근의 기억만을 기억합니다. 천구백구십 년대는 주택 이백만 호 공급으로 한국 역사상 집값과 전세값이 절대적으로 안정되었던 유일한 시기입니다. 그리고 이천십 년대는 그 전에 쌓인 미분양 물량과 보금자리 주택 정책으로 사람들이 집을 안 사고 저렴한 분양을 기다리던 때였습니다. 결국 이 두 시기를 거치면서 집 사지 말고 전세 사는 게 이득이라는 생각이 광범위하게 퍼졌던 것입니다. 세금도 안 내고 새 아파트에 살 수 있으니까요. 또 하우스 푸어를 다룬 자극적인 기사들, 일본의 전철을 밟을 것이라는 하락론자들의 주장도 여기에 힘을 보탰죠. 그럼 앞으로 전세는 어떻게 될까요? 유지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사라질까요? 저는 지금과 같은 주택 정책이 유지된다면 전세는 점차 사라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갭 투자가 어려워지기 때문입니다. 전세를 끼고 사면 내 돈을 적게 들이고 집을 살 수 있기 때문에 갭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물론 갭 투자자들이 그렇게 하는 이유는 시장에 전세를 공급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본인들이 시세 차익을 얻기 위해서죠. 그런데 앞으로 전월세 상한제 도입으로 전세가와 매매가의 차이가 커지면 갭 투자를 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전세를 끼고 집을 사는 수요가 줄어들면 당연히 시중에는 전세가 줄어들게 되죠. 그러니 전세는 점차 사라지고 월세로 대체될 것입니다.
전세가 사라지게 되는 두 번째 이유는 은행권의 수익 악화입니다. 한마디로 은행들이 먹고 살 길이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한국이 저성장 궤도에 들어서고 기업이 투자를 하지 않으면서 은행들은 생존을 위해 주택금융에 매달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정부 정책은 주택담보대출도 억제하고 전세자금 대출도 규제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거대 여당이 정치 논리로 정책을 펴고 있지만 앞으로 은행권의 어려움이 가중되고 해고가 늘면 어쩔 수 없이 주택대출 규제를 풀 수밖에 없습니다. 선진국일수록 기업 금융보다는 소비자 금융의 비중이 더 높습니다. 앞으로 전세제도가 사라지고 월세 제도가 정착된다면 주택금융은 은행권의 주 수익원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가파른 집값 상승으로 인한 사회적 갈등이 심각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월세만 있으면 집값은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지 않습니다. 월세라는 것 자체가 은행 대출로 유지되기 때문에 금리와 긴밀하게 연동됩니다. 전세 제도가 없고 월세만 있는 선진국의 집값은 금리에 따라 완만하게 움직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전세 제도 때문에 주택시장이 왜곡되어 있습니다. 다른 나라에서는 월세를 내기가 싫어서 목돈이 모이면 집을 바로 구입하는데 한국에는 전세가 있기 때문에 집을 살 능력이 있는데도 집을 잘 사지 않는 것이죠. 필요에 따라 집을 사는 게 아니라 집값이 오를 것 같으면 집을 삽니다. 집값이 떨어질 것 같으면 사지 않고요. 이게 바로 십 년 주기로 집값을 출렁거리게 만드는 근본 이유 중 하나입니다. 집값이 앞으로 안 오를 것이라고 생각하고 전세를 살고 있다가 집값이 몇 년간 가파르게 오르면 그제서야 당황해서 무리하게 대출을 받아 집을 사는 것이죠. 애초에 월세를 살았다면 어떻게든 돈을 모아 하루라도 빨리 집을 샀을 사람들이 말이죠. 전세라는 제도는 집주인과 세입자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좋은 제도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역할을 다하고 사라져야 할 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럼 두 가지 의문이 남습니다. 첫째, 전세가 사라지고 월세 제도가 정착되면 집값은 어떻게 될까? 둘째, 임대료는 안정될까? 다음 시간에는 현 정부가 모델로 삼고 있는 독일의 상황을 살펴보면서 과연 앞으로 한국의 집값과 임대료가 어떻게 될지 전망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들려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지지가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알람 버튼도 꾹 눌러주세요. 지식퀸의 새 영상이 올라오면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